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급하게 녹화를 켰거든요. 우와, 제가 지금 구독자가 17명 돼가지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다니 진짜. 그리고 여러분, 제가 뭐지, 오늘 새로 마이크도 샀거든요. 이거입니다. 목소리 더 잘 들리죠? 이거 떨려. 지금 15명이 돼가지고 떨리는데, 이거 재밌게 보시면 구독, 좋아요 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번 일단 이거 들어가서 삭제 공약할게요. 제가 아직 비공개 서버를 안 만들어가지고 형아 서버로 들어갈 거예요. 야, 근데 여러분, 제가 저번에 봤던 그것들이 다 삭제됐, 아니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라도 삭제할게요. 근데 17명 정도니까 20명 되면은 보마릴로 크로코딜로 골드 삭제합니다. 이거 하나랑 이거 미리 삭제할게요. 아니 여러분들 30명 되면은 이거 삭제할게요. 그러면 이거밖에 안 남아. 고모, 고모가 아니라, 여러분, 그리고 이거 삭제하고, 고모, 오케이. 여러분들 고모 불렀어요. 잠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뭐지? 여러분들 뭐지? 제가 나중에 공서브에 가서 이거 꼬꼬빵도 엘리빵도 이 두 개를 나누는 컨텐츠 할 거예요. 잘 되시는 분들은 이것도 훔쳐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왜 여기 있냐? 우와, 진짜 여러분 이거 보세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갑자기 떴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근데 이거 고모가 시킨 거거든요. 근데 고모가 시킨 게 두 개 와가지고 두 개 하니까 더 목소리가 잘 들릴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제 돈이 지금 10비나 됐습니다. 제가 요즘에 브레인 훔치기를 좀 자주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8번째 부활 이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몇 번째 안 말한다 했죠? 진짜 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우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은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제가 갈게요, 어디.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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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왔습니다. 다시 이어폰, 아니 이어폰이 아니라 그거 두고 왔어요. 여러분들 다시 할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오늘 공섭에 갈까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아직 5개 정도밖에 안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 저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딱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간다. 뿜! 아, 까비. 뭐 했냐고요? 그냥 아무거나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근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거 진짜 레전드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1분 30초 뒤에 전설 나온데 왠지 셰프 그라브카다브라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라니까 팬매칭 좀 맞출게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추천 좀 해주세요. 댓글에 추천 좀 제발. 팬매칭을 뭘로 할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로 하나 추천해 주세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대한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추천해 주세요. 그래요, 그걸로 말할게요, 이제부터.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부터 팬매칭 좀 한번 추천해 주세요. 댓글도 좀 많이 써주세요. 오늘은 진짜 뭐 할지를 모르겠어요. 20초 5, 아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또 나왔네. 아니, 오늘 뭐 봄바르딜로의 날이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둥글게 둥글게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나왔네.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들리나? 마이크 테스트. 제가 형아한테 말을 해보겠습니다. 형아, 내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를 이거 하면서 얻었거든? 이거 봐.
오. 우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제 다시 갈게요. 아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거 어떻게 얻었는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진짜. 야, 팬매칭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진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레전드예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기본도 50이라 가지고 이것보다 좋고 이것보다 좋고 이것보다 좋고 이걸 다 합쳐도 안 돼요. 이거 진짜 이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와, 이거 진짜 엄청 좋아. 와. 아, 근데 나 이거 아무도 없는데 이거 왜 샀지? 아, 나 이거는 쓸 데가 있어요. 아니 뭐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뽕! 해가지고 <laughs> 뭐 이런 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누비니 피자니니 누비니 피자니니. 오. 딸빠니 펠로 강탈자 보브 리토 짐치즈 프르프르 파타핌 강탈자 보브리토 딸빠니 펠로 스피니나 뭐 폭격 딸빠니 펠로 이렇게 놓으면 저기야 됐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팍! 잠깐만. 그러면 이쪽에서 나와줘. 가면 바로 뿅. 오케이. 가자. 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저희 형이 기지가 엄청나다 했죠. 근데 그거를 저희 형 기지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시나요? 형한테 한번 가볼게요. 아빠랑 고모 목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가자. 형아! 형아?
왜요?
여러분들, 제 형 기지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 있을 텐데, 저희 형이, 형아, 브레인 훔치기 영상 올렸나요?
아니요.
저희 형 기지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형이 지금 게임하고 있네요. 형아, 그리고 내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줄게. 제 형한테 엄청난 걸 받았어요. 120 지라바타 레스토랑 48 그거 말보이 말차차 그것도 받았는데 그거 다 털렸어요 그냥.
보여줄게.
그래가지고 저희 형 기지를 한번 봐보십시오. 아니 그냥 레전드입니다. 아 진짜 저희 형 기지가 그냥, 잠깐만요 여러분들. 하나 말해 주십시오.
뭘까요?
말해보세요.
말려.
아 몰라요. 여러분들 저희 형 기지가 3층 보셨죠 저기. 잠깐만요. 뚠뚠 뚜루룬 뚠뚠 뚜루룬 뚠뚠 뚜루룬 가자. 좀 보셨죠? 문 열어. 문 열어주세요.
스파이더. 기다려봐. 됐어.
여러분, 형이 말했던 스파이더맨 그게 힌트입니다. 바로 간다. 이제 말할게요. 20km. 뿜뿜 뿌르릉 뿜뿜 뿌르릉 뿜뿜 뿌르릉 트랄랄레로 트랄랄 300 여기 터보 3000.
그 뒤에 있어.
으아! 이거는 진짜 레전드. 이거 스파이더맨 이건 진짜 진짜 레전드.
어, 뭐야, 따라할래요, 떴다.
Tralalelo tralala.
경매 시작. 경매 시작.
한번 형이랑 경매 시작해볼게요.
돈 엄청 많아.
Tralalelo tralala. Tralalelo tralala.
나도 10B 있어 이제.
Tralalelo tralala. Tralalelo tralala.
잠깐만 형아 사. 형아 내거 침팬치니 바나니, 아니 침팬치니가 아니라 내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내 것도 가져가. 형 근데 이 정도면은 다 갚았어 나 이미 끝이.
오케이.
이거 가져가면 다 갚았잖아. 나 형아 기지에서 하나만 가져가도 돼?
No.
이응. 여러분 근데 형 기지가 진짜 엄청나죠? 진짜. 여러분들 이거 올라가고 난 뒤에 제가 다음 날에 한번 형아랑 뭐 그러니까 근데 뭐 이거 다 누가 훔쳐가가지고 일단 몇 개 지웠어요.
공약 지켜야지. 지운다고 한 거.
이거 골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랑 일반 트랄랄레로 트랄라. 그리고 내 구독자가 25명 되면 이걸 삭제한다 했고, 그리고 한 35명쯤 되면 이거 코코반도 나눔 할 거예요.
한 명밖에 없는데 뭔 나무를.
아니 공섭 가가지고 형아, 공섭 가가지고 나눔 할 거니까 들어오시는 분들 나눔 받아 가시는 분들도 있어야 됩니다. 구독자가 맞는지를 한번 물어보고, 아니면 이걸로 때릴게요.
한번 제 도영 세상 이름이, 아니 제 채널이 이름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은 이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기 싫으면 좋아요 눌러라. 구독, 좋아요 눌러! 뚜뚜뚜뚜뚜. 여러분들, 근데 이거 마이크를 샀거든요. 근데 한 15분쯤에 마무리할게요. 뭐 근데 좋은 거 안 뜨나? 진짜 오늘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2개 떴어요. 우와, 진짜 이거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시 방에 들어갈게요. 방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오호호호호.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들 다시 왔어요. 가자. 여러분들 근데 이 댓글에 팬매칭 꼭 적어주셔야 돼요. 아니면 좀 불편해가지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말해요 계속. 1분 남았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저 전설 나오면 전설 받고 인사하고 끝낼게요. 어떤 거 나오는지 보고. 여러분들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걸리고 바로 이거 설치해서 한 대 뻑 때리고 또 일어나면 한 대 또 때리고 이 클론 설치해서 모르게 하고 바로 한 대 또 때리고 이걸로 끌고 한 대 또 여기에 또르륵 설치해가지고 두 명 있다가 갑자기 딱 때리면 그냥 아 이러겠죠. 빠라빠빠빠. 여러분들 근데 제가 말했던 거 있죠? 이걸로 때린다고요. 구독 안 했으면. 30초 남았다. 2명 쓰고 있어. 여기다가 들어 설치하고 드랙드랙 빠라붐 드랙드랙 빠라붐 뿌르름. 여러분들 10초 남았습니다.
두근, 두두둔, 뚠뚠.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Orangutini ananassini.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여러분들, 제 친구가 들어왔거든요. 얘 매운맛 좀 보여줘야겠다.
Cavallo virtuoso. Cavallo virtuoso.
Cavallo.
Lionel Cactus. Lionel Glorbo Fruttodrillo.
라이노 깍투스 뱀. 와, 여러분들, 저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 제 기지로. 와, 이것들 다. 좀 그렇긴 하지만 다시 좀 복귀했어요. 자, 다음 근데 이게 200인데 200. 아, 맞구나, 맞구나. 아니, 이게 진짜 뭐야, 이게. 겁나 못하네. <laughs> 제가 나갔어. 내가 훔치려 했는데. 여러분들, 근데 저 오늘 운빨 진짜 엄청나게 찌렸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17분 정도 녹화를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끝낼게요. 지금 이 친구들이랑 끝낼게요. 여러분, 뭐 구독 안 누르면 이걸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눌러라! 안녕!